여기다가 이걸 해놓고 이걸 하시는구나.
First tea 그 쉽게 말하면 삭히는 거야. 우리가 아침에 바나나, 사과, 멜론하고 껍데기 뭐 다 그거를 먹다 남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붓는 거야.
아, 그거 뭐 해가지고. 예. 이게, 아, 일단 나도 돼. 귀찮아, 귀찮아.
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깡통 세 개가 있으니까 이걸 푹 삭혀.
어우.
여름에 뜨거우니까 열이 푹 삭혀지거든.
아, 맞아.
그러면 이제 이거를 500대 1로, 예, 500, 이 깡통에 이게 한 1리터 정도 들어가거든요.
이걸 가지고 저걸 갖다 집어넣어. 예.
넘어가니까 500대 1, 제가 1000 반이면 500대 1. 그 다음에 물 1000리터니까 요거 두 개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좀 봐요.
예.
그래서 영양제를, 자연 영양제를 주는 거야. 어니언. 이거 볼게요.
이야.
이제 이것도 조금
아, 우리는 말라 죽었어요. 요번에 너무 더워가지고 양파를 심었더니 <laughs> 말라 죽어버렸어.
그래서 여기 유리한 게 뭐냐면 내가 이제 저게 지하수거든. 저 통.
예. 아, 저통.
예, 뾰족하게 튀어나온 거.
그렇죠. 아, 예.
바닥에. 저 왼쪽에 있는 거는
이제 가스통이.
프로판 가스고.
예.
그러니까 저기서부터 150피트 지하 물이 올라와서 이걸 받아가지고 이 자연수.
예. 나갖고 이걸 계속 주니까.
그러니까 이게 호수 봐요. 그러니까 뭐냐면 물이 안 말라.
우리는 물을 안 줬더니,
잘 자라.
아니, 깨도 여기는 이렇게 자랐잖아요.
그다음
우리는 지금도 요만해.
<laughs> 이거는 씨가 아니요, 이거는 씨가 떨어져서 자연적으로 그냥 아까워서 키우는 거고.
이제 이 따먹어요, 이제.
이거 원래 이게 자라기 전에 양파를 심었어요.
아,
여기 뭐 보라색 이거 어니언이라고 두 가지 심었거든.
예.
옐로우하고 노랑이랑 두 가지 심었는데 떨어진 데서 나는 거야.
아, 맞아.
에이, 놔두자.
이놈 그냥 잘하더라고요.
에, 저거 봐서 저기 있다고.
예.
이거 봐, 가지.
아유, 가지도 있고, 뭐,
이 가지가 키우기 힘들다 하더라고.
큰 수박이 아니, 호박이죠?
근데 저 호박. 이게 이제 시기네. 이거 봐요. 아니요. 이거 하나 찍어요.
예, 예, 가지.
<laughs> 가지 오랜만에 보네.
이게 얼마나 싱싱하게 올라와요. 예.
예.
꽃 봐. 이제 열매가 이제 막 맺힐 거라고.
이야. 아니, 우리는 뭘 하려고 그래도 토끼들이 와가지고 따먹고, 다람쥐들 와서 따먹고, 예.
시금치. 시금치 여기서부터 이게 다 있었는데 파 먹고
이거는 그냥 깨가 아닌데.
아, 이거 아니야. 이것도 맛있는, 이거 저거더라고.
예.
이거 파슬인가?
아, 이게 당근.
아, 당근.
당근.
예, 당근 뽑으니까 와, 이만하게 길게 그렇게 올라오더라고. 이게 몰라요. 이 흙이 얼마나 좋냐면 이봐. 손가락 눌러봐요.
오, 물렁물렁하구나, 이게.
들어봐요. 쑥 눌러, 아니 손가락에 쑥 눌러봐요, 이렇게.
아, 오, 쑥쑥 들어가네.
예, 이 정도로 보드랍고 땅이 좋아. 내가 그만큼 가꿨지.
맞아, 이거.
그러니까 당근이 길게 내려가잖아. 자연적으로 쑥 내려가니까 이게 뿌리를 잘 내려줘요.
우리는 농사를 질지 몰라갖고. 이게 물을 막 줬더니 딱딱해졌어.
이 호박 좀 봐요. 이 호박도 다 따먹어가지고 혹시 얼마큼 있는가 모르겠어. 이제 꽃이 계속 피죠?
예.
계속 나오는 거야. 이거 하루 돌아서서 안 따면, 아, 이거 뭐, 부케트만 해.
호박도, 야, 이 호박도 여기는, 야, 엄청나게 이 양분이 많이 들어갔나 보다.
탄다. 엄청, 이거 여기
야, 여기는 부추도 싱싱하네. 우리 부추는 다 말라 죽었어, 지금.
같이 보는 거야. 말려주고.
부추는 우리가 많은데.
아니, 이렇게 이제 맺히기 시작하면서, 이렇게 밑에서부터 올라오거든.
아,
그러면서 이 꽃이, 이거 봐요. 요거 이제 맺히면서 열매가 이렇게 되는 거야.
음.
이거 다 따먹은 거야, 이제.
아, 근데 이놈들을 여기를 딱 따먹더라고, 이게.
아, 그거 지도도 한번 놔요.
지도를, 아, 근데 그 다른 청설모인데.
<laughs>
<laughs> 청설모 어떡해.
요거는 고추. 고추인데, 깻잎도 아까 얘기한 대로 씨 떨어진 거 그냥 놔둔 거야.
예. 이거 감자네, 감자?
왜냐? 요건 감자.
예.
요거 고추. 요거 봐요. 고추 밑에 좀 봐요.
아, 그렇지.
요 고추 좀 저 안녕 사람 오기 전에 따줘.
예.
아니, 뭐, 그래, 뭐.
아니, 아니, 우리도 있어요, 우리도 있어.
아, 있어요? 아, 그래도,
고추가 있어.
아,
많이 심은 거 아니야? 한 8개 심었나?
이거 봐요.
아, 이거.
이렇게 커진다. 이게 안 매워, 지금. 굉장히
어우, 여긴 괜찮네.
안 맵죠? 예, 예. 이거 지금, 우리 농약 안 치는 거니까 그냥 우리는 먹어도 돼.
야, 예. 아니, 그냥, 우리 건 청양고추를 심었더니 너무 매워가지고.
맵지. 예, 이거 오늘의 하이라이트. 이게 마늘이거든.
마늘. 야, 이거 사진 찍어서. <laughs>
그래서 마늘을. 그래서 이거 다 썼어. 그래서 나도 이제 똑같이 만든 건데 여기 뿌렸는데, 이 성충이 다 되니까 안 돼. 저 뭐라 그럴까. 예.
잡힌다 것 같아.
예. 아, 요번에는 또 메뚜기가 나타나가지고 그 이 이파리를 막 다 갉아먹었더라고요.
예. 이게 원래 자라면 크게 자라는데 얘네들이 이게 굉장히 많이 다쳤어.
아, 오이 오랜만에 본다. 예.
이거. 그래가지고
이게 말라 죽고 뭐 살고 뭐 벌레가 맞고.
아니 벌레 먹어가지고. 예, 벌레가 이게 이파리 갉아가지고 이렇게 된 거죠.
예.
그래가지고 몇 개를 이렇게 심었는데 이제 이놈들은 제대로 나오고 있잖아요. 이거 싱싱하게.
아, 이게 참 농사가 쉽지 않더라고요.
아, 쉽지 않아. 벌레 때문에 환장하는 거예요.
해보니까 안 돼. 벌레 뭐 동물들. <laughs>
요게 구기자인데,
아, 구기자가 있어요?
예, 우리 집사람이 이거 좋아하더라고요.
아이, 구기자.
여기 9가지의 뭐 영양제 보약이 있다 그래가지고.
야, 진짜 이거 우리 아버님 엄청 좋아했어요.
아, 구기자. 예.
그래가지고 이걸 뒷마당에다 심어갖고 이걸 다 수확을 해서 술을 담가 먹었어요.
예.
술을.
감자인데,
야, 이거 가면서 하나 따 먹어보자. 이게 아직 안 익었나?
키가 이만 방울토마토 이만. <laughs> 알죠.
야, 이거 싱싱하게 자라네.
엄청 크게 자라잖아요. 여기 쪽에 이렇게 넘어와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 잔디 깎고 물 주고 하다 보면 툭 건드리면 뚝 부러지잖아.
그렇죠.
여기 겨드랑이 그쪽 그 날개 쪽에. 그래가지고 저쪽에는 내가 몇 개 큰 거를 놓쳤어. 그래서 지금 이거를 세워주고 막아놨는데 농사 그거는 사실 이렇게 바짝 하면 안 돼요.
예. 야, 이게 쭉쭉 널어지고 이게 낮아, 이게.
예, 아니, 그렇지.
그래서 막 따먹더라고.
그것도 그렇게 이제 적심 잘라줘야 되지만, 왜냐하면 첫째, 예, 공기가 통하게 공간을 넓게 확보해야 된다 보니까 이놈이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거야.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지금 이게 세 개인가 네 개 심었는데, 이렇게 커지니까 너무 뺑뺑한 거야.
야, 이거 몇 개 안 심었는데 이 정도 커지면 진짜, 진짜 괜찮네.
그런데도 자라고, 예, 네 개인가 그래서 심었어요. 그 다음에,
<laughs>
근데 나중에 이제 해다 경험이 이놈은 뚝 뛰어다가 이렇게 딴 데다가 지가 이렇게, 예, 거의,
예. 맞아. 지가 막 자라게. 그리고 알도 안 커, 그러면 이거보다 좀 작을 거야, 아마.
그렇지. 아니, 왜냐면 왜 따로 떨어지면 크게 할 수도 있지.
알이 안 커. 아이,
이만해, 이만. <laughs>
이거 진짜 큰 거야, 이거.
예, 이만해, 이만해.
어휴. 이야. 이게 엄청 큰 거네.
그리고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저 맺히는 거 보자. 아우, 정신없이 했어. 이거 봐요, 이 꽃.
야, 꽈리고추도 있네, 여기.
꽈리고추. 아니, 꽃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엄청 열릴 거 보다.
네. 야,
이게
참, 이거.
사람 욕심, 아니, 괜찮아요. 이게 사람이 욕심이 참 희한한 거야.
손님이라요.
처음에는 고추만 이렇게 두 주 심었어요.
네.
그러다가 감자도 그 순 가지고 잘라서 그냥 땅에다만 묻으면 나와.
아, 아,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그 얘기를 하는구나.
이게 그놈을 옆에 남는 땅에 억울해가지고 그냥 심었어. 근데 이 감자가 이렇게 자라는 거 봐요.
좀 수확해 볼게요. 상처 안 날라고.
<laughs> 야, 감자 이거 완전히 저기네 수학여행 온 것 같은 느낌.
이거
<laughs> 이야.
이렇게 막 나온다고. 이거 푹푹 하면, 예.
예. 근데 이게, 아, 많이 달리는구나.
예. 예.
나 어렸을 때 캐고, 이게 참 처음 보는 거야, 지금. <laughs>
나중에 왔으니까 한번
아우, 여기.
이거 이렇게 나오고 몇 개 이게 다.
와. 근데 이 흙을 이걸 어떻게 다 하셨어, 이걸.
예. 이 정도면 양 괜찮죠. 다 나오니까. 이제 더 큰 알은 저쪽에 있어. 이게 다 이쪽 거는 가지만 빼가지고 한 게 이 정도.
이야.
그리고 보드라우니까 이 살짝만 이러는데
예. 짝짝 벗겨지는구나. 오.
이게 싱싱한 거야, 이게. 이게 바로 현지 그거라는 거라.
이야.
그리고 이게 유콘이에요, 유콘. 이건 더 클 수가 있어. 내 주먹만하게 커요. 유콘 감자는. 러셋이 유콘 그 알죠? 포일에 싸가지고 그 노란 거.
예. 그 요리해 먹는다는 감자네.
예, 예, 포일에 싸가지고.
맞아요.
그래서 지금 이거 이 정도니까 지금 조금 이제 더 있으면 8월 저 때 이게 더 기울어져야 돼, 더.
이야. 예.
이게 한 3분의 2 정도 팍 죽었을 때.
아.
그러면 익었더라고.
이게 지금 언제 심어서 이게 지금
이거 저 빅토리아 데이 때. 왜냐면 그렇죠?
빨리 되네.
그 정도면 뭐, 예, 3개월.
빅토리아는 5월, 6월, 7월, 지금 7월 말, 8월. 이야.
여름 내내 자라고 또 가을 되고. 마늘을 지금 판 아무것도 안 됐거든. 한번 살짝 봅시다. 어느 정도 되는 거야. 이제 이게 오늘에서야 진짜
<laughs> 이게 아주 자식 같겠어.
이거 봐, 그죠? 자식 같은 거야.
<laughs>
이게 이제 이따 정식으로 팔 때는 삽으로 좀 푹푹 떠가지고 하면 되지만 그러면 끊어져.
막 잡아 빼는 거 아니야? 아.
왜냐하면 이게 괜히 상품 가치가 또 적어 될까봐 일단은 이따 보여주는 거 위해서 이렇게.
예.
우리가 먹을 때야 뭐 상관없겠지. 이 뿌리 내린 거 그죠?
이게 지금 어디 어디 뭐 갖다 팔 데는 없어요?
아, 너무 이렇게 되면 이렇게 잡아가지고 지금 2지라 그러대 한국은.
예.
그다음에 뭐 3지 크기가 이 두 개가 들어갔으면 2지.
아. 예.
어떤 거 팔 때는 3개까지도 내가 봤어, 2주 전에.
예.
그러니까 이제 이게 예, 이렇게 잡았을 때, 그 굵기를 얘기하더라고.
이게 이제 이게 손가락 이렇게 몇 개 들어가냐? 아.
이렇게. 그래서 싱싱하고 깨끗하게.
해가지고 이제.
그래서 이제 이게 한 판에 여기 4 foot, 8 foot으로 내가 만들었거든.
예. 예.
그래가지고 이게 6개, 14줄이에요. 그러면은 84개야.
84개.
예, 이게. 그러니까 평균 한 80개 잡았다 치고, 그러니까 이게 한 판에 80개 정도 되면은
예. 예.
아, 이게 돼지 감자군요, 이게.
돼지 감자인데 지금은 요것도 쪼가리 막 남으면 그냥 막 갖다 심은 거야. 본판은 저쪽 뒤에 있어. 요 뒤에 거는 신선초. 신선초라고.
이게 신선초예요?
요게 처음에 요 잎을 똑같이 봄나물 먹듯이 먹는 거.
지금은 못 먹고.
지금도 살짝 데쳐가지고 하면 먹는 거죠, 이게. 이거 다 먹는 거야.
신선초.